몇 층 내려가고 있어?
응, 로비.
2, 1.
D.
D. 로비. 가령이 10층, 저 10단지 아파트로 갈까? 어저께 할머니가 비가 와서 어부바하고 온대요. 가자. 가자. 가자.
내
근데 비가 살짝 오네. 비가 오기는.
그래.
자. 자, 글로 가면 안 돼. 응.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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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가령아, 물 다 튀면은 큰일 나. 바지도 너 올렸는데 다 젖고. 가자. 빨리 가자.
밟기만 하자.
아유, 그 밟기만 해. 밟기만 해. 거기. 자, 가자. 빨리 가자. 할머니 간다. 가자, 가자.
이것도.
야, 차 와, 차 와, 차 와. 가자. 아유, 물 웅덩이는 다 밟고 갈라 그러네. 가령아, 가자, 이제.
왜 살짝 와요?
재밌어? 비가 살짝 와.
왜요?
하늘이 구름이 있어가지고 가령이 이제 어린이집 가니? 하고 살짝 내리는데. 어머어머, 가자, 이제. 저 언덕으로 가자. 그네 있는 쪽으로 갈까? 가자. 빵빵이 오잖아. 위험하잖아. 자, 돌아가. 빨리 가. 저 차 온다, 차.
할머니는, 할머니.
응? 왜?
비가 안 와?
비가 안 와?
응.
아휴, 비가 안 오네.
비가 먼저, 비가 살짝 왔어.
이제 우산 이제 접어가지고 가자. 가자. 자, 이거 가져가. 가령이 들어. 가자. 할머니가 손잡고 가야 되겠다. 위험해서.
생선부.
응. 할머니 손잡고. 자동차가 빵빵 다니니까 위험해서.
아, 차가워.
<laughs> 나무에 붙어있던 물방울이 떨어진다. 와, 가령이가 반가운 웅덩이가 있네. 와, 여기 더 많잖아, 가령아. 이쪽으로 빨리. 퐁퐁하지 마. 우선 저 장화 속에 물이 다 들어가. 네? 저 앞에. 저 앞에. 2호. 여기 2호, 2동. 이게 2동이고 저 앞에가 1동. 가령아 가자.
와, 엉덩이다.
응? 야야야야야야. 가자. 가자.
차가워.
아니야. 어머머머. 이제 건널목을 건너야 돼. 이 꽃 이름이 뭐라 그랬어?
뭐야?
베고니아라 그랬잖아.
내고니가 물 마셨네.
어, 베고니아.
내고니가 물 마셨네.
어, 베고니가 물 마셨어. 베고니아가 물 마셨어.
왜요?
자, 이리 와, 가령아. 이제 초록불이다. 빨리 와. 건너가자. 조심해서 건너가자. 빨리 와. 일로 가. 가령아, 10단지로 갈까?
응.
이쪽으로. 어저께 오버하고 온대. 저 큰 길 가서 할머니가 오버해줄게. 저 큰 길 신호등 가서. 여기 따라 쭉 가. 앞에서. 쭉 가세요. 어저께 이쪽으로 왔잖아. 비가 와서.
저봐.
접어, 접어. 가령이 접어봐. 아유, 물, 어휴. 신발 속에 장화 속에 물이 다 들어간다. 자, 우산 이리 주세요. 어이, 지지야, 지지, 지지. 지지, 지지.
사랑은
뭐야, 가령이가 지금 뭐야? 나비가 된 거야? 새가 된 거야?
나.
나비가 된 거야? 아유, 가령이 나비 뒤에 오세요, 할머니가. 어머머, 어머머. 나비가 막 날아가는 거야? 빗속을 뚫으면서? 아, 우리 가령 나비가 너무 잘 가네. 우리 가령이 나비가.
어어어. 잘 가, 가령아. 장화가 걸리면 넘어져요. 넘어지면 무릎 까요. 피나. 야, 풀잎이 예쁘게 자랐네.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저기 가. 가령이 오늘 보너스를 너무 많이 먹었는데? 그지, 알아?
두 개?
두 개 먹었어. <laughs> 가. 가령아, 달개비 꽃이다. 보라색.
달걀이.
요 보라색 달개비야. 요 달개비 꽃.
달걀.
여기도 달개비 꽃.
달걀.
얘 이름이 달개비야.
달걀 꽃 처음 봐요.
처음 보지? 그렇지요. 달개비 꽃이야. 보라색. 너무 귀엽다. 가자.
여름.
여름에 피는 꽃이야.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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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
여름에 풀숲에서, 뜨거운 여름에.
고기잡이야 니다 랄랄라 내가 해서 재미 홍사지 홍사지 아차 하는 바야 난다.
달아납니다.
아차 하는 바야 난다.
이쪽으로 가. 가령아, 이쪽으로 가. 차 오면 위험하니까. 차 오면. 아, 랄랄라 노래해봐.
고기잡이야 고기잡이야 시다 랄랄랄라 내가 해서 재미 손생 오생이다.
다시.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
응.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맞자 하면 다야난다.
달아납니다.
이게 뭐지?
그게 꽃잎이 떨어졌네. 여기 꽃잎이.
주워도 돼요.
여기, 어?
주워도 돼요.
지지야, 지지야. 이 꽃잎이 너무 작아가지고 못 주워.
응?
선생님 갖다 드리려고?
너무 작아요?
너무 작아.
왜 꽃잎이 떨어졌지?
이제 꽃잎이 다 피고 난 다음에는 떨어지는 거야.
네, 그렇구나.
그렇구나. 꽃잎이 이제 다 져버리는 거야.
그럼 또 생겨나?
이제 내년에 생겨나지.
네, 내년에 또 생겨.
이거 잡으면 안 돼, 가령아. 할머니 휴대폰 잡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떨어져, 안 돼. 안 돼요. 자, 갑시다. 갑시다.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너무 못하네.
와.
그런데 미끄럼틀이
저기 안에 미끄럼틀이 있네. 미끄럼틀이 없네. 그네만 있네.
왜요?
저기 이리 오세요.
왜 그날만 있지?
여기 그네만 있네.
왜요?
여기서 아파트에서 그렇게 만들어 놨나 봐요. 여기는 수돗물이 나오나 봐요.
하얀 30.
아니에요. 지금은 안 나오는 시간이에요.
어? 넓은 데서요.
안 돼요. 시간이 있어요.
네?
물이 나오는 시간이 있어요. 9시까지 나와요. 빨리 갑시다.
9시?
빨리 오세요.
왜 9시까지 나와요?
가령이 물놀이 간다 그러는데 아직까지 늦어서 선생님이 전화 왔어. 빨리 와.
아, 뭐.
빨리 가자.
빨리 가야 돼요.
선생님이 가령이 왜 아직도 안 오는 거야? 이렇게 전화 왔는데 저기 아저씨 가는 대로 가야 돼, 우리.
가영님, 칙칙팍팍 하세요.
할머니랑 칙칙폭폭하고 가요. 그래요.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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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칙폭폭. 아유, 우리 가령이가 할머니를 잘 끌고 가네. 칙칙폭폭. 빵빵 오네. 칙칙폭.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왼쪽으로 와, 할머니 쪽으로 와. 가자.
기차가 끊어졌습니다.
기차가 지나갔어요. 멈췄어요. 기차가 잠시.
멈췄어요.
멈췄어요. 이제 가요. 앞에서 칙칙폭폭하며 가세요. 기관사가, 가령이 기관사님이 빨리 끄세요.
달려요.
오, 오, 오. 신발을 끌지 말아야 돼. 신발을 달랑달랑 들어요.
빨리, 빨리, 빨리.
어머, 어머. 여기는 시냇물이 생겼네.
창방, 창방.
응? 가령아, 시냇물이 생겼어. 가자.
시냇물.
응, 시냇물이 생겼어. 어머, 어머머, 어머머. 가자, 이리 와. 가자. 아, 어저께 이리로 할머니가 어부하고 왔는데
가영님, 지금도 아부바이.
지금도 가령이 어부해줬으면 좋겠어?
응.
그러면 저기 빨리 가야지, 어부하지. 큰 길 가면은 위험하니까 할머니가 어부해줄게. <laughs> 할머니 손 누르지 마. 그래, 얼른 가세요.
14층.
14층, 오, 14. 저기 14가 보이지? 14가 보이는구나. 1014야.
십자가 보여요.
14가 보이는구나. 가자.
이건 뭐야?
아, 이거 해양목.
해양목?
응.
왜 해양목?
얘 이름은 해양목이야.
왜 해양목 꽃이 왜 다 떨어졌어요?
해양목은 꽃이 아주 작게 피는데 잘 안 보여.
왜요?
원래 그렇게 작기 때문에 잘 안 보여. 가자.
왜 안 보여요?
가령이 눈에 지금 안 보여. 할머니는 본 적이 있는데.
왜 할머니는 보여요?
그거 선생님 갖다 드리려고 그래?
응.
그래. 하나만 주워갈 거야?
응.
왜 하나만 주워가?
하나가 좋으니까.
하나가 좋으니까? 그게 은행잎이야.
인형이?
어? 노란 은행잎이 아직 아니고 초록색 은행잎이네.
왜, 물,
초록색 은행잎이네, 가령이. 그런데, 어휴, 큰일 났네. 자, 이쪽으로 가, 가령. 계단으로 가지 말고, 우측, 여기.
왜 옷으로 가요?
그렇지. 가령아, 은행잎 초록색이 많네. 하나 더 주우면 안 될까? 깨끗한 거? 선생님, 갖다 드리려면?
깨끗한 거?
깨끗한 거 없네.
왜 깨끗한 거 없어요?
응, 없네.
왜 없어요?
요거 있네. <laughs> 가져가요. 저쪽으로 가요, 저쪽으로. 가자. 얼른 가자, 가령아. 얼른 가자. 할머니가 앞에 가야 되겠다. 할머니가 앞에 간다. 어머머머머. 가만히 서 있어. 여기 신호등이 빨간불이야.
맞다.
빨간불. 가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위험해. 이봐, 차가 빵 오잖아.
힘들어.